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자, 보시면 역시 강의번호 일 다시 사 번이고요. 봅시다. 어, 우리가 풀고 싶은 문제는 언제 나오나, 빨리빨리 대입하고 에프 일은 얼마야, 에프엑스는 이 엑스 플러스 오일 때 그런 문제가 여전히 아닙니다. 그죠? 함수의 정의, 즉 함수의 정의 내에서도, 그죠? 문제의 설계자가 어떻게 이 문제를 설계해 놓았는가를 이 문제 설계자와 계속 대화해 가면서 이 문제의 설계를 분해하는 거죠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또 한 번 강조하지만요. 이번 시험에서 이 변별력을 갖는, 즉 등급을 가르는 문제는 아, 유리함수에서 직선과 만나는 그 교점, 그지? 아, 무리함수랑 직선이 만나기 위한 절편의 범위, 아, 유리함수의 역, 이런 게 아닐 거라고요. 거의 대부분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거예요. 이렇게 이 문제에서 문제의 설계자가, 즉 여러분의 선생님들이 이 함수의 설계를 대단히, 그죠? 꼬아놓은 상태에서 너 이거 한번 해석해봐, 이러한 문제가 하나 나올 것이고요. 또 이제 변별력을 가르는 문제 중에 하나는 이제 경우의 수에서, 그죠? 여러 가지 케이스를, 그죠? N combination R 곱하기 N permutation R은 얼마, 이렇게 식이 세워지지 않는 케이스별로 이제 세야 되는 이러한 문제 정도가 될 건데요. <clears throat> 자, 여전히, 여전히 한번 이 문제를 한번 살펴봅시다. 역시 문제를 읽어갈 때 계속 의도 파악이, 그죠? 돼야 됩니다. 아, 이걸 왜 냈지? 이 조건을 왜 주었지? 이 조건은 나중에 어떻게 쓰일까? 계속 생각하시면서 문제를 보셔야 돼요. 첫 문장부터 여러분들에게 힌트를 주고 있죠. 자연수 전체의 집합이다. 보시는 순간 아, 노가다 시작해야지. 아, 힘들겠네. 뒤집어 말하면 적어도 n과 k가 자연수라는 조건에 의해서 n과 k에 일, 이, 삼, 사 쭉쭉 대입하다 보면 답은 나온다는 얘기입니다. 자신 있게 들어가셔도 됩니다. 자, 어쨌든 자연수에서만 정의된, 아, 자연수 이 세계에서만 설계된 이 함수 에프엑스가 여전히 두 개의 자연수 n과 k에 대해서 다음 두 조건을 만족합니다. 첫 번째 조건 뭐야? 아유, 별 도움이 안 될 것 같아. 아니요, 도움 많이 되죠. 아니, 선생님, 함수 에프엑스가 뭔지도 모르는데요. 이제 앞으로 우리가 n 대신에 역시 k 대신에 자연수 엔케이, n 대신에 k 대신에 일, 이, 삼, 사 대입하는 그 과정에서 하나의 기준점의 역할을 하게, 예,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해지고요. 아, 두 번째는 이제 니은 조건을 이제 어떻게 해석하겠는가. <clears throat> 여전히 보시면요, 니은 보기를 한번 보실게요. 어, 이 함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f의 n제곱 플러스 k, 너는 자, 얼마? 이 곱하기 f의 n 플러스 k로 정의시킬 것이고 단 그 범위 k는 자, 여기까지일 거야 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. 여전히 외계어처럼 느껴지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. 벌써 n 대신에 일, 이, 삼, 사, k 대신에 일, 이, 삼, 사 대입하고 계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. 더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. 왜? 자연수라는 조건이 문제 처음에 나오죠. 그냥 움직이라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더 이상 고민하실 거 없어요.
자, 움직입시다. n 대신에 일, 왜? 자연수니까요. 넣어보는 거죠. 자, 얼마입니까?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문제에서 뭔가 대단히 특별한 풀이법이 있지 않나를 고민하지 마시고요. 일단 움직여 보시라는 얘기입니다. 자, n 대신에 일 넣을 겁니다. 어, 일 넣어야지. 시키는 대로 가는 거죠. 자, f의 일 플러스 k 얼마입니까? 이 곱하기 에프의 일인데 그래서 기역 조건 니가 나왔었구나. 에프의 일은 일입니다. n 대신에 일인 상태니까요. 자, 이 플러스 k가 되고요. 자, 여전히 n은 얼마? 일인 상태니까 일부터 k는 삼까지라는 이러한 범위를 얻고요. 여전히 k는 자연수입니다. 어, 그런데 벌써 n에다가 일만 넣었는데도 k가 될 수 있는 건 일, 이, 삼, 셋 중에 하나가 되겠구나. 그럼 k 대신에 다시 한번 또 일을 넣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결론으로서 음, k 대신에 일 넣어봐야지 f의 이가 되죠. 일 넣었습니까? 삼이고요. f의 삼입니까? k 대신에 이, 삼까지 넣을 거니까요. 얼마 됩니까? 사고요. 자, f의 사는 자연스럽게 오가 되는 이 상태에서 벌써 가조건이 참이다 판정이 되기 시작합니다. 자, 그리고요. 우리는 n 대신에 이와 삼 계속 넣을 거고요. 얘네들 값은 하나의 기준의 역할을 계속 할 것이기 때문에 지우시면 안 됩니다. 계속 써먹어야죠. 자, 두 번째 문제 슬쩍 보니까 F 합성 F의 십일이 구인지, 아, 그럼 F의 십일이 어떻게든 나와야겠구나. 어, 그 다음에 어, 본 김에 마지막까지 어, 십오, 그 다음에 이십육. 어, 숫자가 그렇게 크지 않네. 쭉쭉 대입해봐도 괜찮겠다. 자, n 대신에 이 넣을 겁니다. 자, 주어진 설계 f의 사 플러스 k. 자, 이 곱하기 f의 이, n 대신에 이 들어갔는데 그래서 f의 이 값이 삼이라고 나와 있습니까? 어, 육이네요. 자, 플러스 k가 되고요. 자, 여전히 n이 이일 때니까요. 자, k 값 너의 범위는 어디? 오까지겠다? 어, 이제 k에다가 일, 이, 삼, 사 넣어봐야지 라고 보시면요. 벌써 f에 오, 일 들어갔죠? 칠. 그 다음에 f의 육, 얼마? 팔, f의 칠, f의 팔, 자, f의 구까지. 여전히 k 대신에 누가? 오가 들어갈 수 있는데 k 대신에 오가 들어간 f의 구 값은 오, 십일이겠구나. 여기까지입니다. 자, 여기까지 n 대신에 일, 일 정도를 넣어보셔서 이 정도의 패턴을 얻으셨으면요. 어, 세 개, 다섯 개, 그럼 n이 삼일 때는 일곱 개 이렇게 나갈 수도 있겠다. 즉 수열적인 개념이긴 하지만요. 예상은 해보시고요. 자, 그래서요. 자, 하나만 더 써볼까요? n 대신에 삼일 때. 자, 지금 제가 설명을 하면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제 설명이 여기까지 되게 여러 가지 살을 붙여서 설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마 한 사 분 정도가 지났을 것 같은데요. 너희들이 직접 문제를 쭉 풀다 보면 어우 선생님 이거 n 대신에 언제까지 어디까지 나와서 노가다를 언제요? 아마 n 대신에 일, 이, 삼, 사, 오 정도 넣었는데 이 분 컷이면 끝나요. 그렇게 시간 할애가 많은 노가다가 아니란 얘기입니다. 그냥 움직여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n 대신에 삼을 집어넣어 보도록 하죠. 자, f의 구 플러스 k입니까?
자, 얼마입니까? n 대신 삼 들어갔네요. 에프 삼 써먹어야지. 팔 플러스 k 맞고요. 자, 여전히 일부터 k는요. 자, n 대신에 삼 들어갔습니까? 얼마죠? 칠까지. 아우, 여전히 k는 일부터 칠까지. 그러니까 항이 개수가 일곱 개가 나오겠지. 자, 그래서 k 대신에 여전히 또 일을 넣어본다면 오, f의 십도 얻을 수 있잖아. 자, 얼마입니까? 일 들어갔어요. 구잖아. 자, f의 십일도 얻을 수 있네. 어디? k에 이 들어갔으니까 십이잖아. 자, f의 십이도 얻을 수 있을 것이고요. 이런 식으로 가셔서 k 대신에 칠이 들어간다면 f의 십육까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. 어, k 집어넣은 김에 한번 넣어보죠. 십오가 됩니까? 자, 그래서 우리 니은 보기를 판정하실 때 어, f 합성 f의 십일, f 합성 f의 십일, f의 십일이 얼마? 벌써 n 대신에 삼만 넣어보셔도요. 십이라는 사실 나옵니까? 자, 최종적으로 f의 십 값은요. 어, 구, 너도 참이구나. 그죠? 이해하셨나요? 어때요? 어렵습니까? 제가 한 게 없죠, 지금. 자, 그래서 마지막입니다. 다조건. 여전히 우리는 저러한 문장을 해석할 때 어려움을 느끼죠. 왜? 그냥 영혼 없이 보니까. 자, 어려움을 느낀다면요. 적절히 예를 들어보라고 제가 계속적으로 지금 이번 시험 준비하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. M은 자연수래요. 어, 에프엠이 십오보다 작거나 같은 이 부등식이 성립하도록 하는 자연수 M은 가장 큰 게 이십육이냐? 어, 아직까지 뭐라. 아, 좀 근데 좀 이, <clears throat> 감이 왔어? M 대신에 <clears throat> 한번 넣어보는 거죠. 우리가 구해놓은 것들 많잖아요. 어, M 대신에 팔 한번 넣어봐야지. 그럼 지금 다조건에 의해서, 의해서 F의 팔은 십오보다 작거나 같니? 일단 이게 성립돼야 돼요. 그래놓고 보니까 F의 팔 십이었겠죠? 일씩 늘어나는 거니까. 십은 십오보다 작거나 같잖아. 오, 다 너의 부등식을 만족하게끔 하는 이 M값은 팔도 가능해. 어, 근데 그 중에 최대값 찾으래? 자, M 대신에 십이 한번 넣어봐야지. 십이. 자, 그러니까 F의 십이는 십오보다 작거나 같아? 그런데 너가 얼마야? 십일이잖아. 여전히 이 부등식 성립해? 어, M은 십이도 되는데 너보다 네가 더 크지? 최대값의 후보는 너야. 이런 식으로 찾자는 얘기잖아요. 다 아셨죠? 자, 그래서 이십육. 이 기준이 되어서요. 일단 이십육을 빠르게 한번 유도해 볼게요. 자, 일단 어떤 식으로 우리가 추론을 하는 거냐면요. M 대신에 이십육을 집어넣으셔서요. F의 M이, F의 이십육이 십오보다 작거나 같은지가 일단 만족이 되는가를 보셔야 돼요. 일단 그래서 그 값이 만족이 되지 않으면 다 조건은 일단 거짓입니다. 자, 그리고 만약에 M 대신에 이십육을 집어넣어서 이게 성립한다면 그 이외에 다른 값들이 어떤 이런 패턴의 세계 안에서 존재하지 않는가를 마저 따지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어, 우리가 n 대신에 사까지 한번 집어넣어 보시면요.
자, F의 십육 플러스 K가 됩니까? 사 집어넣었죠. 얼마? F의 사는 오. 자, 십 플러스 K고요. 자, 이제 노가다를 뛰셔도, 노가다를 하시더라도 효율적으로 K 대신에 어, 우리가 지금 N 대신에 사 집어넣었으니까 구까지네요. 일부터 구까지 K는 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 집어넣으시면 F의 십칠이고요. 자, 너는 얼마? 십일이고 이런 식으로 쭉 가셔서 F의 K 대신에 우리 얼마? 구까지 집어넣을 수 있는 상태입니까? F의 이십오. 너는 K 대신에 얼마 집어넣었죠? <clears throat> 얼마 집어넣었죠? 구인 상태예요. 그죠? 십구잖아. 어? M 대신에 이십오를 집어넣었네. F의 이십오는 십구인데 십구는 십오보다 작거나 같아? 그러니까 이십오는 안 되잖아. 그럼 이십육도 당연히 안 되겠지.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항상 의심을 하셔야 돼요. 물론 M 대신에 이십오가 들어간다면 에프엠 값은 십오보다 큰 값이 되므로 이 식을, 이 부등식을 성립하게끔 할 수 없지만 지금 보시면요. 쭉 늘다가 다시 줄잖아요. 지금 패턴이. 보이시나요? 이런 걸 지금 놓치시면 안 돼요. 삼, 사, 오. 물론 여긴 늘어요. 칠, 팔, 구, 십, 십일. 그런데 다음은 F의 구까지 진행된 상태에서 F의 십을 보시면 십일 다음 숫자가 아니라 다시 줄어든다는 얘기입니다. 그리고요. 십오에서 다시 십일로 줄어드는데 줄어드는 그 폭 자체가 점점 크게 줄어들고 있다는 얘기는 F의 이십육은 십구보다 작은 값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다는 의심을 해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. 자, 그러니까 우리 이해하셨나요? 무슨 얘기인지? N 대신에 오까지 한번 대입해보는 걸로 하죠. 자, F에 이십오겠죠? N 대신에 오 집어넣었어요. 이십오 플러스 K입니다. 자, 오 집어넣었죠? F에 오, 칠이, 칠이 되는 거죠? 자, 십사 플러스 K가 되는 것이고요. N 대신에 지금 우리가 오가 들어갔으니까 K는 일부터 십일까지입니다. 자, 그러니까 K 대신에 이제 우리가 일 집어넣으면 우리가 원하는 F의 이십육 정도 나올 것 같죠? 자, 일 집어넣었어요. 얼마입니까? 십오가 됩니다. 그런데 F의 이십육은 십오보다 작거나 같아. 만족합니다. 오, 얘는 만족 안 했지만 얘는 만족하네요. 일단 그러니까 M값이 이십육이라고 한다면 이 식 자체, 즉 다조건의 부등식은 만족이 된다. 어, 참일 수도 있겠다. 이해하셨나요? 그러니까 섣부르게 여기서 딱 끊어내시고 오, 이십오가 이미 십구인데 이십, 이런 패턴을 보시면 안 돼요. 아까 얘기했듯이 늘다가 주, 줄어든 이 패턴 반드시 확인돼야 됩니다. 자, 그리고요. 당연히 F의 이십칠, A, K 대신에 이 집어넣었겠죠. 여기는 십육이니까요. F의 이십팔은 당연히 십육보다 더 커져. 얘는 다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. 즉 M값이 이십, 이십육보다 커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그리고 이제 우리는 마지막으로 이 다음 쭉 가셔서 K 대신에 우리가 구까지 들어갈 수 있는 상태에서 구 집어넣으면 F에 삼십사일 텐데 얘는 이십삼이고 분명히 다음 시작하는 F에 삼십오가 있을 거잖아요. 얘가 줄어드는데 그 줄어든 값이 십오보다 커지면 이제 다 조건은 참이 되는 이런 문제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N 대신에 우리는 육을 마저 집어넣습니다. 어렵지 않죠.
자, 에프의 육 팔인가요? 이 곱하기 팔 십육. 이미 십육이고요. K는 자연수 일부터 아마 n 대신에 육이 들어갔다 십삼까지 대입할 건데요. 자, k 대신에 일 들어가는 순간, 이가 들어가는 순간, 삼이 들어가는 순간 이미 기준점이 십육입니다. 십오보다 작을 수 있나요? 이 다음부터는 당연히 십오보다 작거나 같음이 만족되지 않겠다가 확인이 되는 문제 역시 다조건도 참이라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.